사랑하는 이레야, 오늘은 아빠가 우리 이레를 위해서 시편 이십 편과 시편 이십일 편을 읽어줄 거야. 시편 이십 편은 왕을 위한 기도이고 시편 이십일 편은 왕에게 승리를 주심에 감사라는 내용이야. 오늘 말씀도 잘 들어보렴. 우리 왕이 어려울 때에 기도하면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답하여 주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왕을 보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주님의 성전에서 왕에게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고 시온산에서 왕을 붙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왕이 바친 모든 예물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왕이 드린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셀라. 왕이 마음에 바라고 있는 것을 주님께서 베푸시고 왕이 뜻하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승리하면 우리가 기뻐 소리칠 것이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쳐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왕이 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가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택하신 왕을 도우시는 것을 압니다. 주님은 거룩한 하늘에서 왕께 대답하십니다. 굳센 오른손으로 왕을 구하여 주십니다. 병거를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기마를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믿습니다. 그들은 넘어지고 고꾸라지지만 우리는 일어나 꿋꿋이 설 것입니다. 여호와여, 우리 왕을 보살펴 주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대답해 주소서. 여호와여, 주님의 크신 힘 때문에 왕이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승리 때문에 그가 매우 즐거워합니다. 주님께서는 그가 간절히 바라는 것을 허락해 주시고 그가 요청한 것을 들어주셨습니다. 셀라. 주님께서 그에게 풍성한 복을 주셨으며 그의 머리에 순금으로 만든 왕관을 씌우셨습니다. 그가 목숨을 건져달라고 하자 주님은 그를 살려주셨고 오래오래 살게 하셨습니다. 주님 덕분에 그가 수많은 승리를 얻었으며 커다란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찬란한 위엄을 더해주셨습니다. 정말로 주님은 한없는 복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큰, 큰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왕이 참으로 여호와를 굳게 의지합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그를 사랑하시니 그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손으로 모든 원수와 맞서 싸우시고 오른손으로 주님의 적들을 덮으소서. 여호와께서 나타나실 때에 불구덩이에 타는 장작처럼 그들을 태우소서. 여호와께서 분노의 불길로 그들을 삼켜주시며 삼켜버리시며 주님의 불길로 그들을 태우소서. 이 땅에서 그들의 씨를 말리시고 이 세상에서 그들의 후손들을 끊어버리소서. 그들이 주님께 맞서 음모를 꾸미고 악한 생각을 계획하지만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얼굴을 향해 활을 겨누실 때에 그들이 허겁지겁 도망칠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을 드러내시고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님의 힘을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이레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들을 승, 악한 자들로부터 승리하시고 그들을 물리치신 하나님을 우리 이레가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악한 것들이 많을지라도 그것들에게 굴복하지 않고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들보다 훨씬 더 능력이 많으시고 아니 절대 승리자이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이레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 승리자이신 하나님, 승리를 우리 이레에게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이 시대를 능히 살아가는 주님의 딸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